안녕하세요, 오플닷컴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여성 유산균인 자로우 펨 도피러스와 자로우 도피러스 우먼을 가져왔습니다. 두 제품의 차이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 이 영상을 통해서 그 궁금증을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자로우 펨 도피러스입니다. 자로우 펨 도피러스는 실온 보관용과 냉장 보관용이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각각 10억, 50억 제품입니다. 제품에 사용된 균주는 크리스찬 한센의 유렉스 균주가 사용됐습니다. 제품을 한번 개봉을 해보면 상자 안에 이렇게 자그마한 펨도피러스 통이 들어있고 펨도피러스 통 안에 캡슐이 들어있습니다. 캡슐의 크기는 상당히 작은 편에 속합니다. 다음으로는 자로우 도피러스 우먼 제품입니다. 펨도피러스 제품과 똑같이 실온 보관용과 냉장 보관용이 따로 나와 있고요. 각각 50억, 100억 제품입니다. 제품을 개봉을 해보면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캡슐의 크기는 펨도피러스 제품보다는 조금 크지만은 일반적인 캡슐에 비하면 작은 편에 속합니다. 그러면은 이 두 제품군의 효과적인 차이는 어떤 게 있을까요? 두 제품 모두 질건강에 관련한 연구가 진행이 된 균주가 사용이 됐고 모두 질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제품이 더 좋다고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각각의 제품을 섭취해봐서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찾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두 제품이 모두 잘 맞는다면 제품의 포장, 캡슐의 크기, 함량 등을 고려해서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성 유산균의 대표 주자인 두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영상에 나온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오플닷컴에서 판매 중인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